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이슨의 어순 트레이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우리 another 이라는 표현은 여러분이 어떤 표현으로 알고 계시죠? 그쵸, 바로 one, another, the other 이라고 우리 세 개를 뭔가 얘기를 할 때 또 다른이라는 표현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another 하고 나서 무엇을 얘기를 할 때 꼭 또 다른 무언가 라고만 얘기를 하지 않아요. 여러분은 그렇게만 아마 해석을 해 오시고 그렇게만 얘기를 해 왔을 텐데, 여러분들 미국인이 another 무엇이라고 얘기를 할 때 꼭 또 다른 무언가라고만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추가되는 의미로도 another 활용할 수 있거든요. 어떻게 얘기를 할 수 있는지 일단 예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장은요. 봅시다, 영화를 하나 더 라고 얘기를 해서 우리 영화 하나만 더 봐요 라고 얘기를 할 때 another 활용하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표현에서는요. 주실 수 있나요? 담요를 하나 더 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on the plane, 비행기에 계실 때 여러분들 flight announcement, flight attendants한테 저 담요 하나만 더 주실 수 있나요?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실 거잖아요. 그쵸? 자, 지금 뭐죠? 하나 더라는 게 오늘 핵심 표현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이거를 여러분들 another 가지고 활용을 해 주셔야 되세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another, 그쵸? 또 다른 명사라고 그렇게만 얘기를 하시고 그렇게 해석을 해 오셨을 겁니다. 그쵸? 하지만 여러분들 another 무엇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 그게 하나 더 추가된다라는 의미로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어야 하거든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건 또 다른이 아니고, 그쵸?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무언가 하나 더 라고 얘기를 할 때 제가 아마 282강에서 아마 잠깐 설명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바로 숫자 more 단위라고 하면은 더 많은 무엇이라고 얘기를 할 때 그렇게 얘기를 하실 수도 있을 텐데 another를 가지고도 이렇게 또 다른 무언가가 아니고 명사를 하나 더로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조금 지금 설명이 길은데 바로 한번 보도록 합시다. 봅시다 라고 하는데 우리 let's watch를 가지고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그냥 영화를 하나 봅시다 라고 하면은 let's watch a movie 혹은 뭐 the movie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될 거예요. 그쵸? 그런데 영화를 하나 더 봅시다 라는 느낌을 아까 전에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죠?
그쵸? 바로 another 무엇을 가지고 얘기를 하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주세요. 바로 let's watch another movie. 그쵸? 자, 이게 약간 느낌이 확 하고 오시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another 자꾸 또 다른으로 자꾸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쵸? 그런데 이게 해석으로는 어렴풋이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여러분이 애매하게 알고 있는 이런 문법적인 생각은요, 바로 여러분이 speaking 하실 때 굉장히 취약하게 잘 모르는 거기 때문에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사실 이거를 제가 예전에 282강에서는요, Let's watch one more movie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렇게만 얘기를 하지 않고, 그쵸? 바로 another movie를 가지고 여러분들 영화를 하나 더라고 이렇게 또 표현을 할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표현이 뭐였었죠? 그쵸? 주실 수 있나요? 담요를 하나 더. 그래서 제가 받을 수 있을까요? 라고까지만 일단 한번 해봅시다. 그쵸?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바로 can I have 혹은 can I get 이라고 얘기를 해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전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승무원분한테, flight attendant한테, 그쵸? Can I have a blanket? 담요가 blanket이잖아요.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oh sure 하고 나서 here you go, 여기요 라고 해서 준 거예요. 그런데 또 추워요. 그래서 제가 담요를 하나만 더 받을 수 있을까요? 라고 할 때 어떤 거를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쵸? 아까 전에 blanket까지 말씀드렸으니까 another blanket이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쵸? 바로 담요를 하나 더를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우리 282강이랑 조금 응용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쵸? 바로 그것도 one more blanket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겠지만 오늘은 우리 another를 가지고 한번 활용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제 앞으로 아까 전에 영화를 하나 더, 그쵸? Another 무엇, 담요를 하나 더, another 무엇 하면, 그쵸? 이제 앞으로 또 다른만 생각하고 있다가는 여러분들 큰일 나요. 이제 앞으로 무언가 하나 더라는 느낌을 another 무엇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대화문을 통해서도 우리 또 다른 무언가가 아니고 무언가를 하나 더라는 표현으로 한번 또 살펴봐야 되겠죠? Are you going to have? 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어우, 아기 또 가지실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 질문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 아이를 하나 더 가지실 건가요? 라고 여러분들 물어봐야 됩니다. 영어로 어떻게 물어보시면 되겠어요?
그쵸? 바로 are you going to have까지 나왔으니까 아이를 하나 더. 그쵸? 바로 another kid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를 자꾸 또 다른이라고 생각을 하면 자꾸 speaking으로 나오는 게 어렵습니다. 아시겠죠? 아이를 하나 더 가지실 건가요? Are you going to have another kid? 라고 이렇게 물어봤을 때 여긴 굉장히 다양한 답변이 나올 수 있는데 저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어우, 셋이면 이제 충분하죠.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그럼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바로 No, three is enough 라고 해서 아우, 셋이면 충분해요. 라고 얘기를 해봤는데요. 자, 아이를 하나 더. 그쵸? 바로 one more kid라고 얘기를 해도 되겠지만 우리는 another를 가지고 활용해서 another kid이라고 하면 아이를 하나 더라는 이러한 얘기를 해주실 수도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럼 오늘 배운 이 문장들을 여러분과 직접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세 번째 코너 Speak Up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자, 여러분과 제가 직접 떠들어보는 우리 Speak Up 시간입니다. 첫 번째 문장 이거 배웠었네요. 우리 영화를 하나 더 봐요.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하시면 된다? 그쵸? 바로 Let's watch another movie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Let's watch another movie. 한 번만 더. 시작. Let's watch another movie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문장은 어떤 거 배웠었죠? 그쵸? 담요를 하나 더 주실 수 있나요? 이건 여행하실 때 너무나 많이 쓰실 수 있는 표현입니다. 연습 한번 해봐야 되겠죠? Can I have another blanket, please? 까지 해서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Can I have another blanket, please? 한 번만 더. 시작. Can I have another blanket, please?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blanket이 아니고 blanket으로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마지막 문장은 어떤 거 배웠나요? 그쵸? 아이를 하나 더 가지실 건가요? 라고 할 때 are you going to를 활용하시면 그쵸? 바로 are you going to have another kid? 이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는데 지금 제가 어떻게 했어요? Have another kid 다 연결해서 한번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Are you going to have another kid? 한 번만 더. 시작. Are you going to have another kid? 이라고 하면 아이 하나 더 가지실 건가요? 라고 그렇게도 물어보실 수 있겠죠? 자, 오늘 수업 어떠셨어요? 그쵸? 우리가 또 다른 이라는 거 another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영어에서는요, another 하나 더라는 느낌으로 너무나 많이 활용되니까 이제 앞으로 그것도 많이 활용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너무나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